이번에는 2와 3의 공통된 배수를 잘 찾아보는 문제인데 문제가 되게 쉬워요. 먼저 네모 안에 1부터 20까지의 숫자가 있고 2번에 2의 배수에 동그라미 표를 하랍니다. 2의 배수는 2의 한 배는 2죠. 2의 두 배는 4, 2의 세 배는 6, 2의 네 배는 8. 이런 식으로 곱셈을 계속해가 보면 10, 12, 14, 16, 18, 20에 동그라미 표가 될 겁니다. 이 부분 해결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3의 배수의 세모표 아래로 3의 1배는 3이죠. 가끔씩 친구들이 약수를 생각하다가 1을 동그라미 하는 경우가 있을까 선생님 걱정도 되는데 배수는 1배, 2배, 그래서 3의 1배인 3, 3의 2배인 6, 그 다음 3의 3배 9, 3의 4배 12, 3의 5배 15, 3의 6배 18, 이렇게 세모가 쳐집니다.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. 2와 3의 공통된 배수를 찾고, 즉 동그라미도 되고 세모도 되는 거죠. 동그라미는 2의 배수였고 세모는 3의 배수였으니까 동그라미도 돼야 되고 세모도 되는 거, 바로 6, 12, 18이 2와 3의 공통된 배수, 즉 공배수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찾으라 했단 말이에요. 6, 12, 18 중에 가장 작은 수는 6이죠. 우리는 이 6을 2와 3의 최소, 가장 작으니까 소는 작다는 뜻입니다. 가장 작은 최소, 작을 소자를 써서 공통된 배수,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. 최대 공약수와 헷갈리지 마세요.